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또 금장다육에서요, 분재로 나가는 예쁜 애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댓글을 엄청나게 많이 달아주시고 계시는데요. 21일 날짜 이벤트 영상 있죠? 거기에 댓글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21일, 12월 21일 오후 영상에 참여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갈게요. 혹시나 날씨 상황을 보고요, 계시는 곳이 만약에 날씨가 너무 춥다, 막 온도가 너무 떨어졌다 하면 제가 날씨 상황 봐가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골드젤리입니다. 자, 화분 사이즈 노란색 요거 국산분이고요. 여기 뭐 직인이 있는데, 자, 요런 사이즈 분에 골드젤리가 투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한 개 있죠. 또 아기 자꾸 하나 데리고 있고, 어머 이게 언제 생겼대. <laughs> 이걸 2개, 3개, 4개, 5, 6, 6두입니다. 굉장하죠. 얼굴 보면요 더 예뻐요. 완전 완전 이렇게 오므라들어 가지고 색상도 완전 너무너무 예쁘죠. 이 얼굴 봐봐요. 자, 이렇게 6두나 되는 골드 젤리입니다. 2번은요, 이 아이는 미니벨 금이에요. 이것도 분 사이즈 오렌지색 분에, 자, 미니벨 금을, 자, 이것도 한번 가까이 클로즈업을 해보면 살짝 안쪽에는 되게 뭐라지? 노란색? 그런 빛이 나는 그런 아이. 자, 색감이 완전 진한 자주색이죠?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미니벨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세 번째는요, 얼큰이 샴페인입니다. 이거는 청록색 분에 이렇게 심겨 있는데요. 여기에 얼굴이 이렇게 큰 사이즈가 올라가 있어요. 자, 얘도 옆모습을 볼게요. 자, 이렇게 샴페인 특유의 줄무늬 이렇게 그리고 있으면서 무늬가 있죠? 안쪽에 엄청나게 맑은 아이. 자, 얼굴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얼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3번이고요. 샴페인입니다. 4번은요, 이름이 트럼소라는 아이예요. 트럼소. 이거 보시면요, 아마 색감이 엄청 신기해요. 자, 안쪽에는 완전 진한 자주색이죠. 근데 바깥 입장에는 약간 뽀얀 분칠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되게 신기하게 이게 무슨 아이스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 자, 너무나 예쁘죠. 무늬까지 이렇게 있어요. 자, 트럼소라는 아이고요. 분 사이즈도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요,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 <laughs> 자, 요거는 일단 꽃단분에 심겨 있고요. 자, 여기에 위에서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아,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요. 그리고 색감도 이렇게 또 진한 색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죠. 완전 색감 때문에 끝내줍니다. 거기다 얘는 또 펄감도 살짝 느껴지면서 오목하게 이렇게 생긴 이름이 세리라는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여섯 번째죠. 여섯 번째. 얘 이름은요, 소울하트입니다. 이것도요, 실루엣만큼이나 너무나 예쁜 색감을 나타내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실루엣이 조금 약간 연한 핑크 쪽이라면 얘는 완전 진한 핑크 라인을 그리고 있어요. 자, 이 아이도 꽃단분에 심겨 있는 소울하트. 자, 색감 끝내주죠. 자, 얘 모습도 볼까요? 자, 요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레드탑이에요. 요거는 공주분이죠. 자, 공주분 참 예쁘죠? 빨간색 공주분에 심겨 있는 레드탑. 자, 위에서 보시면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 7두. 자, 7두나 되고요. 자, 보시면 얼굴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안쪽하고 바깥 입장하고 이렇게 색감이 달라가지고 아우, 입장도 짤막한 게 너무나 귀여운 레드탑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요거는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화분이 똑같아가지고 두 개를 묶었습니다. 꽃단분에 심겨 있는 왼쪽 아이는 레드콘, 오른쪽 아이는 레드벨벳입니다. 이거 볼게요. 우리 레드콘도 진짜 예쁘잖아요. 이것도 지금 보면 한 몸인데 두수가 6두나 됩니다. 6두. 자, 안쪽 보실래요? 이렇게 빨갛게 너무 예쁜 빨강. 여기도 아이고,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레드벨벳 역시 이것도 지금 두수가요, 3두입니다. 3두. 어머, 아니다. 여기 깍꿍 4두. 자, 색감도 얘도 보라색으로 좀 콩콩 찍고 보면 엄청나게 입장이 짧아요. 완전 보라색 예쁘죠? 입장이 짤통 완전 묵둥이 레드벨벳까지 이렇게 2종입니다. 자, 그 다음 또 너무 또 예쁜 아이가 하나 있어요. 얘는요, 앙블리라는 아이인데요. 일단 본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여기에 앙블리, 자, 목대 보이실 거예요. 안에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죠. 여기에 또 위로 올라가면은 두수가 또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몇 두인 거예요? 1개, 2개, 3개, 4개, 5, 6, 7, 무려 7두. 자, 이것도 얼마나 얼굴이 예쁜지. 완전 오목하게 이거 진짜 물을 떠도 될 만큼 진짜 이 오목한 요런 입장을 하고 있는 앙블리. 자, 얘도 보세요. 안쪽 속입장 빨간 라인 요렇게 예쁘게 그리면서, 자, 목대도 완전 튼실하고 사이즈 이렇게 좋은, 자, 앙블리입니다. 그 다음 갈게요. 자, 이름은 앙주라는 아이입니다. 앙주. 자, 다리발이 이렇게 튼실하게 있는 이런 분이 심겨 있고요. 앙주 사이즈 위에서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 자, 색감이 진짜 이거 또 끝내주죠. 피멍이, 깨멍이 너무나 예쁘게 들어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또 맑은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앙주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분재로 갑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가 요것도 군생 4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좋죠. 여기에 지금 얘가 꽃 피려고요, 준비 중이에요. 이 겨울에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 노란색 꽃이 피는데 엄청나게 예쁩니다. 자, 지금 여기도 꽃대 올리고 있고, 이쪽에도 꽃대를 올리고 있고, 여기도.
자, 빨간 라인 너무 예쁘게 그리고 있죠. 끝내주는, 자, 라인이 참 예뻐요. 자, 요거 문가드니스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위에서 먼저 사이즈 보고 갈게요. 자, 홍매화입니다. 자, 홍매화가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자, 이 아이는 오렌지색 건의분에 심겨 있습니다. 홍매화. 이것도 목대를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지금 안쪽으로 보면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 밑에 바글바글하죠. 목대 옆에 막 애들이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 요 작은 아이들 너무 귀엽고, 자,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홍매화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볼록이 요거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요거는 화분에 서인경분에 심겨 있네요. 자, 칼라가 예쁘고 목대가 완전 튼실하죠. 완전 묵었는데, 자, 위에서 한번 볼게요. 완전 잎장이 돌기들이 이렇게 터져 나갈 듯이 <laughs> 한가득이에요. 자, 이거 가까이 볼까요? 완전 돌덩어리입니다. 돌덩어리. 완전 단단하고 두껍고, 자, 색감도 이렇게 빨갛고 돌기로 완전 가득 찼죠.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자, 그 다음 사각분에 심겨 있습니다. 둥근이 빛이 후리되고요. 요것도 한 몸이에요. 한 몸에 지금 얘가 두수가 5두나 되죠. 5두. 자, 요 작은 아이부터 해서 요 아이 요렇게 또 맑게 완전 얘도 목둥이에요. 자, 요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둥근이 비치 후리대, 핑크핑크 하면서 연두연두 하면서, 자, 요런 예쁜 잎장을 내고 있는 둥근이 비치 후리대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화분부터 볼게요. 화분 참 예쁘지 않아요? 자, 모양 보시고요. 줄리아나입니다. 자, 줄리아나도 지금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더라고요. 지금 줄리아나가 지금 1개, 2개, 3개, 4개, 5, 5두인데 지금 얘가 지금 분지 중이에요. 2두로, 쌍두로. 자, 요거 보면 완전 핫핑크, 진한 자주 핑크. 색감이 참 예쁘죠, 줄리아나. 자, 위에서도 보시고 이렇게 한가득 있는 줄리아나고요. 분재로 갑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롱기시마죠. 롱기시마 벨바라입니다. 요거는 파란색 산토방문에 심겨 있고요. 요것도 안쪽에 보면 목대 보이실 거예요. 완전 튼실하죠. 자, 윗모습도 끝내줍니다. 너무 예뻐요, 색감이. 자, 이렇게 보라색 점같이 이렇게 약간 무늬처럼 이렇게 형성돼 있어 갖고, 자, 속잎장 또 깨끗하고 예쁘죠. 거기다가 얘도 완전 목둥인데요. 안쪽에 목대 밑으로 지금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거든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목대 아래로 완전 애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자, 이 아이 산토방분에 심겨 있고요. 롱기시마 벨바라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 이 아이는 멀로죠. 멀로. 이것도 분 사이즈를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멀로가 완전 군생이죠. 두수를 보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자, 무려 5군생입니다. 5두군생. <gasps> 대단하죠. 자, 이것도 예쁘게 각을 딱 치면서 뽀얀 분치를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는 먼로 군생입니다. 자, 또 완전 색감이 예쁘죠. 레몬베리 철화입니다. 색감 너무 맑고 예쁘잖아요. 약간 화이트 톤도 나오면서 연한 살구빛, 투명한 핑크빛. 자, 여기는 또 예쁜 쌩얼도 군데군데 있으면서 철화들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레몬베리 철화입니다. 색감 끝내주죠. 자, 화분 사이즈가 꽤 크죠. 이런 분에 심겨있는 레몬베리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자, 화분 사이즈가 꽤 크죠. 여기에는요, <laughs> 길바철화가 심겨 있네요. 자, 길바철화도 색감, 자, 얼굴이 너무 예뻐져 가지고 얘가 완전 달달달 묵더니 완전 진짜 한 인물을 합니다. 여기 쌩얼들도 너무 예쁘고, 자, 쌩얼도 진짜 예쁘죠. 자, 철화들 모습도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고, 얘도 이렇게 또 수영이 늘어뜨리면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길바철화 얼굴이 굉장히 깨끗하고 예쁩니다. 길바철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은하수분에 심겨 있는 이 아이는 이브금이라는 아이죠. 자, 요것도 군생입니다. 사이즈가 지금 크게는 오두로 보이죠. 오두로 보이는데 보니까 요 밑에 깍꿍 떼기가 또 달려 있고, 여기도 지금 잎장 밑으로 또 뭐가 하나 또 들어 있거든요. 안 보이실려나? 자, 이브금이라는 아이고, 자, 요것도 빨간 아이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얘도 지금 한겨울에 지금 꽃도 올리고 있죠. 자, 이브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은하수분에 심겨 있습니다. 다리빨이 이렇게 있고요. 화분이 참 예뻐요. 여기에 이렇게 은은한 핑크빛을 내고 있는 얘는 프리메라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것도 군생이죠. 오두 군생입니다. 얼굴이요. 이것도 달달달 묵어서 은은한 핑크빛 이렇게 수줍게 내고 있는 이름이 프리메라입니다. 겉에는 또 오렌지 빛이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먼저 위에서 사이즈부터 확인해 주세요. 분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자, 요거는 예운분이죠. 자, 예운분에 심겨 있고 색감이 완전 진한 코랄 색상 분에 심겨 있는데 이 아이가 나나우크 미니입니다. 자, 목대가 일단 엄청나게 튼실하게 좋고요. 군생이고 딱 봐도 두수가 엄청나게 많죠. 거기다가요. 자, 제가 하엽된다고 보니까 옆에 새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군데군데 밑으로 막 봤는데 사이사이에 이런 아가들이요 엄청나게 많아요. 자, 나나쿠 미니 얼굴 보세요. 완전 깨끗하고 예쁘죠? 요렇게 밥이 많아요. 이거 보시면 저 요 밑에도 목대 밑으로 또 한 가지 있고 목대도 요렇게나 좋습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얼굴이 너무 예뻐요. 나나쿠 미니입니다. 자, 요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실루앙스입니다. 실루앙스. 요것도 아까 나나쿠 미니 심겨져 있던 화분이랑 같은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초록. 자, 사이즈 이렇게 좋고, 일단 실루앙스는 처음 나오는 아이죠. 자, 얼마나 예뻐졌는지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예전에 쇼츠 영상 한번 찍은 적 있을 거예요. 이 아이 얼굴 예뻐서. 근데 그때는 이렇게 한가득 찼었거든요. 근데 얘가 달궈지면서 얼굴이 이렇게 조그맣게 오므라들었어요. 완전 색감 맑고 예쁘잖아요.
자, 이것도 한번 군생이고 지금 두수를 보면 1개, 2개, 3개, 4개, 5, 6, 7, 8. 자, 8두나 됩니다. 자, 입장 색감이 끝내줘요. 이름이 실루앙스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고 이런 군생. 자, 마지막은요, 릴리패드입니다. 자, 릴리패드 분 사이즈 꽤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요. 릴리패드 제가 초록장미라고 말하는 요런 아이죠. 이것도 한 몸으로 목대 탁 하나 해가지고, 자, 보십시오. 이것도 밥이 요렇게 많아요. 완전 예쁜 초록 장미 꽃송이들이 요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얘도 보면 목 밑에 또 이것도 막 애기들이 막 뺑뺑 둘러가면서 있죠. 그리고 제가 얘는요, 자, 다른 데서 떨어진 아이인데 얘도요, 자, 요렇게 <laughs> 알아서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자, 뿌리까지 내렸죠. 자, 요런 릴리패드고요. 안쪽은 쇼 게 예쁩니다. 자, 오늘은요, 금장다육에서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만나봤습니다. 예쁜 애들 너무 많죠. 자, 먼저 찐부터 해주시고요. 항상 금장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